부어보게 나오네. 언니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지금요.
엄마?
응. 부었지 나는? 언니는 친구 친구 많아요?
아니, 나는 예전에 많았지. 근데 다 안 만나, 이제.
그래서 남자가 있어야 되나 봐요.
있어야 돼?
저는 친구가 없어지고 있어가지고 다 결혼하고 애기 나니까 만날 수가 없고.
왜 너 친구가 없어? 그러니까 옆에 그 있으면 진짜 딱 내 편이고 또 그게 좋아. 그 아주 친한 베프랑 이렇게 노는 그런 느낌이지, 맨날.
어.
얼굴 나 와달라고.
<laughs>
이쁜 얼굴 가지고 왜 남자가 안 만나고 그러고 있는 거야. 나는 네 얼굴에 네 몸매였으면 <laughs>
아니 지금 어 이거 이거 올려가지고 오빠한테 보여줄 거야.
보여줘도 돼. 진짜야, 나는 네 얼굴에 네 몸에 이쁜 그거였으면 그냥 진짜 난봉꾼으로 살았어.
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너도 이제도 늦었지, 너도.
그죠? 이십 대 때 많이 만났어요. 백 명 만났어야지.
그지? 몇 명 만났어, 너?
저요? 아니 근데 저도 전데 다혜가 두 번째 만나면서 결혼했잖아요.
어. 어, 그치.
그리고 다혜도 노는 거 좋아하는데 다 이쁘잖아요.
어.
이쁘잖아요.
다혜가?
그리고 흥도 많고.
어머, 흥은 뭐, 어디가, 어디를 가도.
정말 아쉬운 멤버예요.
어, 왔다 갔다 해야 돼. 얘를 그러면,
<laughs> 남자 옛날 아이돌 같죠? 남자.
그래, 신화.
<laughs>
묶었을 때,
묶이는데?
어. 아, 묶이는데,
근데 머리끈이 좀 내려왔을 때 알아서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느낌. <laughs>
짜증나게 하네. 어, 슬쩍슬쩍 빠지게 해달라는 거잖아, 그치?
아, 네.
아니, 너무 무서워?
근데 제가 완전 피라 가지고 그냥 지나가다가 자르고 싶거든요?
응. 음.
그렇게 해봤는데 할 때마다 실패했어요. 언니가 진짜 잘 잘라요.
어, 아주 조심 너. 이런 거 내보내라고.
<laughs>
내보내.
네.
그런 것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 할 때마다 잡생각이잖아. 그래갖고 진짜 우리 집에.
아, 네. 귀엽다. 초는 없, 없어요?
이거 제가 기본차 하나 드리거든요.
아, 아, 감사합니다.
빨간색도 귀여울 것 같고.
어, 이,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성냥도 하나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야. 하, 너무 작아.
You to answer the phone. Nothing seems to happen, but the last stage is gone. I hope somewhere your voice promises less and us more, but still my pillow's on the floor.
영선이가 사온. 아, 또 이거야. <laughs> 우리 저번에 만났어.
Anyone could say that we are never assured, for things we're dreaming of are always out of the store. Pages light up.
그래, 내가 먹어.
어, 남의 말 안 들어가지고.
봐.
아, 콩나물.
콩나물 먹을 사람, 너 먹을 때 말해. 내가
어.
왜냐면 이거 소스 때문에.
오케이. 아, 꺼내놔야겠다. 아, 어.
오 년생 아닌가?
어.
만 나이로 가니까?
아, 나 만나기 너무 싫어.
한국 사회에서 만 나이는 에바야.
다시 익었네. 예전에 우리 그 주머니에 막 소스
딱 좋아요.
야, 진짜 오랜만에 먹어, 뼈.
진짜? 나 얼마 전에 그 신당동 갔었어.
응, 귀찮아.
귀찮지? 무뼈도 먹겠지.
어.
근데 대리만족이 안 된다고.
<laughs>
먹으면서 아, 나도 발골 잘하는데 막, 아, 막 그런 그렇게 막 느끼게.
걔도 그러는 내가 가서 어 이렇게 뭐 아, 뭘 뭐,
너 내일 모레 생일이잖아.
근데 나 내일 또 애들 감기는 한 번도 안 걸렸어.
는 비가 아니라 눈일 눈일 것 같은데.
눈에 그러면 뭐 강원도. 지금은 남자친구 있고? 내가 좀
근데 왜 지금 빨리 쉬야를 왜 했어요? 뒤집어야 돼.
얘기해야지.
아, 소원을 빌어야 돼, 소원 빌어야 돼.
사진 한 번만 찍어줘. 사진 한 번만 찍을게. 잠깐만.
들어줄게. <laughs>
괜찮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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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 인스타가 이렇게 무서워요.
인스타충 진짜 싫다.
고마워.
네 소원을 혹시 내 소원도 그려줄 수 있어?
나 소원 빌게.
으.
그럼 그럼.
짠. 이 맥, 맥.
어, 알코올 프린트.
아이고 프린스 공주베리.
Yes, baby.
<laughs> 아이고 진짜 귀엽지? 하리보.
난, 난 이게 더 귀여운데?
어, 나 뽑기도 했었어 거기서 막.
나도.
어.
근데 요즘에도 불량식품을 파나?
아폴로 먹었지?
어, 먹었지?
맛있게 먹었지.
그거 알아?
근데 좀 먹.
그걸로 잘 나오는 거? 빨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야 돼.
어, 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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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알아.
이렇게. 그냥 하면은 던져.
야 근데 실제로 나와.
어, 맞아.
근데 의미가 있었어? <laughs> 먹는 데 왜?
이거 돌, 돌려야 돼. 그렇죠. 나와.
아 돌리면 나와.
근데 나 매운데 이거 하는 사람 처음 봐가지고 나 좀 깜짝 나 씨.
이걸 손 넣어보라니까?
귀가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나도 알아서 그래. 이거 넣어봐.
어. 나 몰라 나는.
손가락 넣어봐. 차갑게 해봐. 아니 별로야?
뭐라고? 뭐라고?
차갑게 해보면 괜찮지 않아?
내가 손이 안 타는데?
내 손 넣을래? <laughs> 진짜로?
존나 미안. 나 괜찮았어, 좀 괜찮았어.
다 뽑아주려고 옛날 프랑스 존나 얘기하는 거 알아? 이거는 편집 되겠지 뭐.
다리가 너무
근데 이 친구가 리액션이 되게 좋아.
밝지?
어, 되게 리액션이 되게 좋아.
어야.
나는 세영이도 되게 리액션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친구도 엄청 근데 막 이지랄하는 거.
좋지? 진짜 좋지? 근데 왜 눈에 안 보이지? 깡우동이?
아니야, 둘이 가. 괜찮아.
아니 너 괜찮은데 내가 싫다.
아니, 난, 난 안 된다고.
아니, 앉아있으라고.
난 안 된다.
템빨 튀라고.
아 근데 왜 여기다 놓은 거예요?
아.
<laughs>
잠깐만.
뛰어 나베
이렇게 하는 게 뭐야?
취해서 저거.
쌤? 진심으로. 안 먹었잖아.
아.
탕수육. 영선아 우리 깡우동 많이 오자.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탕수육. 뭐야?
자, 이제 갈 겁니다. 자, up down인데 옆구리를 쓸 거예요. 자, 강하게 정수리부터 길어진다는 생각으로 출발합시다. 하나, 마시고, 둘, 차분히 치고 빠지지 말고, 셋, 넷, 우리 목부터 늘려주시다. 다섯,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실어서 조금 튀어나와도 되니까 앞쪽으로 좀 주세요. 자, 가슴 피고 어깨 내려. 그 팔꿈치 짱짱하게 펴지 말고 살짝 일부러 접어요. 겨드랑이 내렸으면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며 뱃살 쑥 넣고. 아래 골반 정리 조금 더 눌렀고요. 어깨 힘 빼고 복부 힘주세요. 자, 복부 힘 안 주면 허리 늘어나.
찍었어? 그리고 제한돼.
물리치료 받는데 아까 점심시간에 내가 다 갔었잖아. 그래서 그걸 내가 골반이라 가지고 바지를 내리, 많이 내렸을 거 아니야. 골반 엉덩이 아프다 그랬거든.
응.
근데 그냥 커튼 다 열어놓고 그냥 그 꽂아놓고 간 거야, 전기. 나 그냥 까고 있었어. 몰랐어. 처음 몇 초.
아, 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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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없었어.
뭐, 그 복합적인 게 있겠지. 이게 사람이
어.
열심히는 했지만
어.
먹어봐야지. 이건 사실 바지랑 상.
맛있다.
너?
아니, 얼굴에 열이 올라.
맥주 때문에.
아, 근데 뭐 하나 시킨다며. 뭐라고 말해?
매운 바지락 하나야.
무슨 바지락?
매운 바지락 하나야.
대박.
같이 하는 게 알 거 아니야 지금. 자,
사장님, 매운 바지락 하나 주세요. 그리고 이따가 면 추가할게요.
응.
<laughs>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기억이 안 나네. 거기까지 안 가고. 가면서 한참 떠들었는데.
얘가 더 좋아해. 흰둥이. 음. <laughs> 애긴가 봐, 얘. 어머나.
음, 음. 귀여워.
아까 귀여운.
왜 이러지? 아야.
얘들아.
시럽 가라앉아서 잘 저어서 드세요.
네.
우와.
<laughs> 괜찮아요. 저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샐러리.
보기와는 다르게.
아, 겹치게 말해. 내가 좋아하는 샐러리.